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Haeyong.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직접 구매해서 실사용 중이고 사용하면서 너무나도 만족을 했던 제품이라 이 아이템은 꼭 소개를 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총 2개의 제품인데 한 개는 곧 다가오는 여름에 정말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 벌레 유입을 막는 롤 방충망이고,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무거운 짐이나 박스를 옮길 때 꼭 필요한 아이템, 2 in 1 핸드카트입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 고민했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저 또한 어떤 제품이 좋을지 고민도 엄청 하고 몇 번 실패도 했는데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진짜 너무나도 만족을 해서 오늘 이 두 개의 제품을 아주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롤 방충망입니다. 한국방충망이라는 업체고 10년이 지나도 변색이 없는 고가의 불소 도장으로 제작된 제품이라고 하며 스프링 텐션 조절 장치로 방충망의 속도와 힘을 조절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국내산 정품 부품, 국내 생산에 평생 AS가 가능한 제품이고, 특히 추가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는 유압 감속기와 마그네틱 방식으로 여닫을 수 있는 자석 옵션이 있어서 둘 중 선택해서 적용시킬 수 있었고요. 방충망은 기본 18, 16 mesh가 적용되어 있지만 추가 옵션으로 작은 날벌레도 차단할 수 있는 20x20 mesh로 변경이 가능하며 바람이 훨씬 잘 통하는 24x24 블랙 고급 메쉬망으로도 변경이 가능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프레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3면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추가 옵션으로 하단 프레임까지 선택을 하면 이렇게 좀 더 깔끔한 디자인으로 가능했고요. 컬러는 화이트, 실버, 블랙, 밤색, 녹색이 있는데 저는 화이트 컬러의 자석 옵션 추가, 그리고 24x24 블랙 고급 메쉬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참고로 유압 감속기와 자석 옵션은 동시에 적용이 불가능해서 둘 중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즉 유압 감속기는 제가 볼 때 조용한 장소에서 사용해야 될 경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추가 옵션, 롤 방충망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일단 추가 옵션의 경우 하단바 추가는 1,000원, 내부 강화 자석 옵션은 8,000원, 20x20 mesh망은 5,000원, 24x24 블랙 고급 메쉬망은 18,000원, 유압 감속기는 5,000원입니다. 사이즈의 경우 내경 설치 시 내부 치수 측정 후 가로 세로 각각 3mm 작게 주문, 외경 설치 시 내부 치수보다 가로 세로 각각 40에서 60mm 정도 더 크게 주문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헷갈리면 그냥 쉽게 옵션 안에 적은 수치대로 제품이 제작되기 때문에 부착되는 위치에 실제 치수보다 약 3에서 5mm 정도 작게 계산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저의 경우 가로 1055, 세로 535로 측정이 되었고 거기서 5mm씩 작게 계산을 해서 옵션 란에 가로 1050, 세로 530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실제 제품 또한 그 사이즈로 딱 제작이 되었고요. 가격은 저는 한 개당 77,000원 비용이 발생했는데 보니까 1차로 세로 길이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고 2차로 옵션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암튼 그렇게 주문한 게 지금 보고 있는 이 롤 방충망이고, 이런 식으로 자석 방식이라 아주 쉽게 내려서 바로 고정이 되는 방식이고 위로 올리면 빠르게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정말 편합니다.
심지어 조립할 필요도 없이 딱 이 상태로 배송이 오기 때문에 그냥 바로 부착만 해주면 끝입니다. 설치하는데 몇 초 안 걸립니다. 부착 방법은 그냥 각 모서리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그대로 넣어서 고정시켜주면 설치 끝이고요. 정말 간단하죠. 저는 자석 방식이라 빠르게 올라가고 소음이 꽤 발생하지만 만약 유압 감속기로 선택을 하시면 소음도 적고 위로 올라갈 때 천천히 올라가게 됩니다. 이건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가격 자체는 솔직히 다른 저렴한 방충망에 비하면 비싼 편인데 롤 방충망 중에서는 가장 괜찮은 제품으로 알고 있고 국내 자체 생산에 평생 AS라는 게 너무 매력적이었습니다. 게다가 100% 맞춤 제작 방식에 복잡하게 조립도 전혀 할 필요 없고 설치도 너무 간단하면서 무게까지 정말 가볍기 때문에 비싼 만큼 제품은 확실히 좋아 보였고요. 곧 날파리, 작은 벌레 계절이 다가오는데 분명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다음 제품, 핸드카트입니다. 이것도 제가 구매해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약 7만원에 구매한 로티홈시스 접이식 트랜스폼 핸드카트입니다. 가격은 판매처에 따라서 1, 2만원씩 조금 다른 것 같고 평균 7에서 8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접이식 카트는 아마 다들 아시는 바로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이 정말 저렴하지만 바닥면에 따라서 바퀴 굴러가는 소리 그리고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너무 심하고 엄청 무거운 짐을 옮길 때에는 일단 그 짐을 들어서 이 카트 위에 올려야 하다 보니 없는 것보다는 편해서 사용했지만 사용하면서 은근 불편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접는 방식도 생각보다 불편했고요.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은 그런 불편한 부분을 다 해결한 제품이었고 여태 사용했던 핸드카트 중 정말 가장 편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수레형 타입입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높이 조절할 수 있고 최대 120kg까지 적재가 가능하며 앞쪽에 적재판이 있어서 물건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적재판이 필요 없다면 이렇게 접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바퀴는 우레탄 대형 바퀴가 사용이 되었는데 앞뒤 바퀴 크기가 조금 달랐습니다. 다만 바퀴 크기에 따른 불편함은 전혀 없었고 오히려 기존 카트보다 소음이 훨씬 적었고 움직임도 훨씬 자유롭게 움직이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소음 차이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높이가 긴 물건을 적재할 수 있는 핸드카트형으로 변경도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바퀴를 접어주면서 적재판을 활용해 사용하는 타입입니다. 특히 저는 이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보통 일반적인 카트의 경우 제가 혼자서 들 수 없는 엄청 무거운 물건은 애초에 카트에 올릴 수 없기 때문에 막상 카트를 활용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살짝 들어주면서 적재판을 그 사이에 껴주고 지렛대 원리로 물건을 카트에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저는 너무 편했습니다. 의자나 책상 같은 큰 물건들은 박스가 워낙 크고 무거운데 이거 하나면 아주 쉽게 이동이 가능해지는 거죠. 다만 적재 용량은 수레형보다 적은 50kg까지니 이 부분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암튼 일반적인 수레형 타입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핸드카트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고, 무엇보다 다른 카트에 비해서 소음이 압도적으로 적다는 거, 바퀴까지 다 접을 수 있는 접이식 구조라 부피가 엄청 줄어들고 보관하기 정말 편하다는 거, 접었을 때 바퀴도 4개 전부 마그네틱 방식으로 안전 고정도 된다는 거, 그 외에도 손잡이 3단 높이 조절, 손가락 쉐입에 맞게 제작해 그립감을 높인 핸들, 볼베어링 방식의 부드러운 주행감까지 전체적으로 다 만족스러웠습니다. 물론 딱 하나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 타입 변경 시 그리고 접을 때 사용되는 이 두 개의 버튼, 이걸 동시에 안쪽으로 누르면서 사용되는 방식인데 이게 한쪽만 눌러지면서 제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사용을 해보니 핸들을 바깥쪽이 아닌 살짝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버튼을 눌러주면 쉽게 잘 눌러지기 때문에 이건 약간의 요령만 터득을 하면 전혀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생활에 꼭 필요한 두 가지 유용한 아이템을 소개를 해봤는데 제가 직접 구매하고 너무나도 만족을 하고 사용하는 제품이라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싶어서 소개를 해봤고, 물론 가격이 다른 제품에 비해 다소 높긴 하지만 평점도 높고 만족도도 매우 높은 제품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목적에 맞게 잘 사용만 한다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또 이런 유용한 아이템이 있다면 찾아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